천부경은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천순환의 시스템이다. 이 천부의 삶은 이 선순환의 시스템을 이 지상에 깔아놓기 위해 뿌리민족에게만 주어진 것이다. 뿌리는 최상이다. 최상인 만큼의 천상의 기운을 가졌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가 지중의 몸통의 삶의 형태가 달리 나오고 가지의 인하의 모습이 달리 나올 것인데, 업그레이드 시대는 육색 물질의 그 풍요로운 시대예요. 입으로 먹고 육을 건사시키는 데 있어서는 별 지장이 없는 그 시대가 업그레이드 시대부터 시작되는 거죠. 전쟁 이후의 세대 베이비부머 아날로그들은 먹는 것마저도 먹지 못해 갖고 보릿고개라는 걸 겪으며 살아야 했던 것도 육을 안정을 시키고 육생 안위를 이룰 때만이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그래갖고 베이비부머 어린 시절에 보릿고개를 겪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보릿고개를 통해 삼십육 년 만에 업그레이드 시대를 이루어 갖고 육생물질 문명, 육생안위에 대한 어려움은 겪지 말아야 되는데 되려 풍요 속에 그 빈곤의 시대를 걷는다는 것은 먼저 주고 후회받는 선순환 행위가 안착되지 않았기 때문인 것이에요. 되게 흔들려요. 아직도 몰라요. 있는 자들은 있는 자 그 자체로서의 삶만 살아가려고 그러는 거고, 무엇보다도 이 정치권이 더 그렇습니다. 이 관료들이 더 그래요. 먼저 주고 후회받는 선순환의 시스템을 완전히 배제시켜 버렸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하는 소리가 뭐냐? 상생인 것이죠. 상생하다, 상생하자. 공정과 원칙. 선순환의 시스템, 먼저 주고 후회받는 선순환의 시스템이 무너지면 공정도 없어요. 공정이 없는데 원칙이 무엇인지 알면 먼저 주고 후회받는 선순환의 시스템을 이루었을 겁니다. 가진 자, 있는 자, 누리는 자들이 먼저 아시오 찾아오는 중하층에 살아가는 이들을 먼저 주고 후회받는 그 행위를 다 할 것인데, 나는 가졌으니까 니네가 나한테 굽신거릴 때만이 내가 너한테 주겠다. 너희가 나한테 무릎 꿇고 들어올 때만이 먼저 주겠다. 내가 누군데 감히 여기가 어딘데 감히 내가 어떤 자리에서 날아왔는데 감히 내 말을 안 듣고 니들이 먼저 굴어 움직이려고 하는 그 감이가 지금 우리 뿌리사회에 고스란히 묻어 있어 갖고요. 이리도 험악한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선순환을 분명히 일으켜야 돼요. 이거를 인식을 시켜야 되는데 정신적 지도자라 자처하는 이들도 선순환의 시스템이 뭔지 몰라요. 신에게 오직 빌고 바라고 구하고 원하고자 하는 것만이 기도라는 것이죠. 그러면 아쉬워 찾아가는 자가 이로워 맞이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심정으로 나의 어려움, 내가 지금 갖지 못한 것을 채워주십소서 하고 찾아가는 그 간절함이 있는데 이 간절함이 기도라는 걸 몰라요. 신이 어기고 뻐기면 그 신은 잘못됐다 그러는 거고, 자기가 어기고 뻐기면 나는 잘못한 게 없다라는 그러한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이토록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네, 천부경 이는 선순환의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다. 일시무시일, 석상극 무진복, 천일일, 지일이, 인일상까지가 뿌리, 천, 그리고 상, 그리고 여기까지가 이십 자예요. 일 차원의 천기를 얘기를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일적시권 무게와 삼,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대삼함, 육생, 칠팔구운, 여기가 몸통, 지중이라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기가 이 차원의 지기예요. 천기는 일 차원이요, 지기는 이 차원이다. 천기 지기가 있으면 천지 음양 합의로 이루어진 육의 만물의 세상이 나타나요. 왜 그러면 육의 만물, 육의 생명체들이 왜 나타내는가를 한번 본다면, 천기는 보이지도 않고 볼 수도 없는, 그래서 그 차원을 나는 어둠이라 표현하고 있어요. 어둠보다 어떤 색의 칼라로 비칠 줄 모르지만 만져지지도 않고 냄새 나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는 그 차원이기 때문에 그냥 천은 음의 기운으로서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일 차원이다. 그러면 이 차원 몸통, 지중해 그 차원은 천에서 분리된 차원을 얘기를 해요. 그건 이 차원이죠. 왜 이 차원은 밝은 우주라 얘기를 했는가? 천의 기운은 어둠이라 빈물질 차원으로서의 어떤 물질 세계가 아니에요. 있으면 있는 둥, 없으면 없는 둥, 있으나 없는 것 같고 없으나 분명하게 있어요. 왜? 이 어둠이 밝음을 감싸주기 때문에 밝은 우주가 빛나는 것이지, 어둠의 차원을 모르면 밝음의 차원도 몰라요. 밝음의 차원이 있기 때문에 어둠의 차원이 자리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차원의 지기에는 무엇이 있냐? 삼라만상 만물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다들 그래요. 이 일시무시일로 시작했다. 일이란 하나의 분별의 숫자로서 시간과 공간을 나타낸다. 그래. 참 좋아요. 시간과 공간. 분명히 공간은 있어요. 근데 시간을 그때 무엇으로 측정하겠습니까? 인간의 문명이 발전하고 일일, 열두 시, 이십사 시로 나누었고, 또 이것은 이름, 이음, 사계절, 열두 달, 이십사 절기로 나누어서 이 빛의 흐름, 즉 이 빛은 만물에서 비치는 것이죠. 이 만물이 정확한 자기 궤도에 안착되어 돌아갈 때 일어나는 이십사 절기 열두 달로 나누어 시간을 만든 것이지, 시간이란 개념은 없었어요. 근데 이 시간의 개념을 누가 집어넣냐? 누가 집어넣었어? 시간의 개념은. 어떤 지식인이 일시무시일 천부경을 문자로서 해석을 하다 보니까 시간과 공간의 차원이 나타났다 하니까 그 문자를 보고 배운 이들이 하나같이 입으로 떠들어대는 소리가 시간과 공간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공간은 있으나 시간은 없어요. 하지만 천의 기운, 이는 무극이라는 얘기죠. 무극의 차원은 시간과 공간도 없어요. 물질이 없기 때문에. 물질이 없기 때문에 일정한 궤도로 돌아가는 빛의 흐름도 없는 것이죠. 이 차원이라는 것이에요. 이 차원은 뭐냐? 천의 기운에서 분리된 이 지의 기운. 이 지의 기운은 작죠. 보이지 않는 암흑이 이 지를 감싸 안고 이 지에는 뭐가 있냐? 대폭발의 잔존물, 만물, 삼라만상이 흐트러져 있고 이 만물이 있기 때문에 빛이 빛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차원의 개념은 간단히 생각하십시오. 빈물질 차원에 폭발이 돼서 삼라만상이 있기 때문에 일과 일이 더해진 이 차원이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삼라만상 만물이 흐트러져 있고 이 만물이 흐트러져 있고 살아 움직이는 것은 생명체라. 만물도 일정한 궤도를 타고 움직여요. 그래서 살아있는 것이죠. 살아있기 때문에 빛을 발산하는 것이고, 또 육의 생명체도 살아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것입니다. 죽은 것들은 절대 움직이질 않아요. 이게 분명한 법칙인 것이죠. 그러면 이 만물에 어찌해서 육의 생명체가 살아가느냐? 대자연은 또 하나의 천의 기운을 만들어 놨어요. 그건 물입니다. 물도 사실 천의 기운처럼 너무 투명하면 보이지가 않아요. 탁해졌기 때문에 보이는 것입니다. 투명한 거. 그래서 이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차원이 물이에요. 그래서 이 물을 어떠한 형태의 변형과 변질도 냄새도 나지 않은 게 물이에요. 그냥 물 자체만 있는 것입니다. 물 자체. 천의 기운 천기가 있는데 그 천기가 무엇인지 모르듯 이 천기를 표현한 게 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물은 천기의 생명을 지기로 실어 나르는 운송의 수단이다. 이 만물에는 있는 듯 없는 듯 바이러스가 자리하고 있어요. 그게 생명의 씨앗이라고 그래. 이 씨앗. 씨앗이 있기 때문에 천의 기운, 물이 만물에 스며들면 육의 생명체가 나와요. 거기까지가 이 차원인 것이죠. 이 인육만, 동물만, 육생만 있으면 이 차원의 생명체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상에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은, 인기는 천기의 원소예요. 인육은 지기의 세포라. 그래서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 물질과 비물질이 화합을 이루어 하나의 생명체로 탄생시킨 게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천지창조를 한 것은 인간들이 살아가기 위한 것에 있고, 인의 기운이 육을 쓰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은 이 육을 건사시키기 위해서도 이 만물을 이용한 일을 해야 하는 것이죠. 일하지 않으면 인간은 이 육을 건사시키지 못함으로 인해 갖고 삶의 의미를 잊어버리는 것이에요. 인기가 들어가지 않은 동물은 육의 생명체, 지기의 생명체에 불과하기 때문에 일의 개념이 없어요. 일의 개념을 갖고 살아가는 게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할 때만이 나의 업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이라. 그래서 인간만이 사회를 형성하고 살아가는 이유가 행의 현장으로, 나의 업사함의 장소로 만들어 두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동물은 사회가 없습니다. 하나의 집단의 형체로 살아가는 구성원이 될 뿐이지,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곳이라. 그래서 삼사성환, 오칠일 묘연, 만악만내 용변 부동본, 본신본 태양, 악명인중 천지일, 일종무종일. 여기는 그 가지의 인하, 그래서 인간이 있기 때문에 삼차원이 되는 것이죠. 인간이 없는 천지는 그냥 만물이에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게 섞여 있는 만물. 만물이기 때문에 이차원인 것이지.